불 없이 완성하는 황태채 무침 이대로만 따라해 보세요. 볶지 않고 그냥 이렇게 무침으로 하는 겁니다. 불을 안 쓰고 하는 거예요. 양념장을 따로 볶지 않아도 이렇게 무치기만 해도 아주 맛있어요. 황태채는 백 그램이에요. 여기에다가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양념을 좀 하겠습니다. 맛술 세 스푼, 매실청 세 스푼, 들기름 세 스푼, 들기름 대신 올리브유나 아보카도유 쓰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잘 좀 묻혀줄게요. 황태포가 약간 딱딱한 게 많이 있어서 이렇게 좀 수분을 주고 기름을 좀 넣어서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묻혀서 십 분 동안 재워 놓을게요. 재워 놓는 동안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 두 스푼, 생수 세 스푼, 고추장 한 스푼 삼십 그램, 굴소스 반 스푼, 진간장 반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깨 한 스푼 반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황태채가 부드러워졌네요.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